갖고 왔어.
띠용 띠용.
아 동현이 설마 설마 저 녀석들한테 지나요 명예를 걸고 게 명예를 걸고 게임하는데 신동현이가 지금 설마
나 열두 개야. 나 열두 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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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빼, 빼, 빼! 두드려 빼, 두드려 빼! 응?
야, 그냥 다 두드려 팼어.
뭐?
한 번에. 1대1 다 했어!
에이야 야 같이 해.
오케이. 야, 오연우 너.
야 트로피 나 트로피 엄청 높이고 왔다.
야, 오- 야, 일단 우리 다, 로, 다, 다 같이 로보롬블 해.
야, 오늘! 아니, 아, 안 돼, 누구누구 하지 마!
안 돼, 나, 나 치킨 없어.
아, 그럼 뭐해? 야, 이거 왜 떨어뜨려?
야, 그, 이거 하자. 야, 브롤볼해, 브롤볼.
야, 연우 브롤볼.
야 태경아 잠시만 나 폰 좀 가져.
아, 잠깐만, 오빠, 오빠, 잠깐만, 나 이거 갖고 와야.
얘들아, 봐봐. 12시. 지금 민재 12시 반에 오기로 했지?
어.
어, 얘들아 봐봐. 1시까지만 브롤하고 다른 거 찍어 알았지? 다른 거 놀이하면서 찍는 건 괜찮지만 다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신비한 이트 있어?
얘들아 얘기 듣고 있어?
네.
당연하지.
1시까지만 브롤 게임하고 이제 끄는 거야 알았지? 그리고 나머지는
오케이.
네, 된다.
그냥 노는 거야.
어.
네.
잠깐만, 안녕하십니까.
야, 나 초대해.
아, 야, 팀이 가죽 사태.
나 초대해, 바로.
아, 어디 있어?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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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우야.
아, 연우야, 너가 초대해라.
연우 안녕하시오 없는데. 아, 야, 취소해.
야, 내가, 내가, 내가 다 초대할게. 내가 다 초대할게. 안녕하세요, 초대.
그 다음 참가 요청. 어?
그 다음, 또 어디 갔어, 올려.
오연우, 여기 몇 밑에 있어?
또 초대. 됐어. 네.
8875랑 할 사람 어딨나?
뭐야, 왜 내가 가운데야?
허. 야, 나 이제 유빈이 걸로 찍어야겠다. 야, 너 비비 좀 보여줘라.
난 준비 완료. 야야, 콜타지야.
대박!
왜? 알아요.
진짜 있네.
야, 비비 있어. 나 빨리 스타파 빨리.
하지 말아봐.
빠빠라빠.
야, 그냥 민재 오면 연우 빠져야 되지 않나?
야, 나 무티스 할 걸.
야, 민재 와?
어, 민재 온대.
야, 민지 온대. 야, 상위권들이랑 하는 거다.
야, 저기 아씨, 아씨,
공 있는데.
바로 죽어버렸어.
아, 실수했어.
아, 망했다, 우리.
아니야, 내가 있어서 공자분에 튕겨낼 수 있거든.
나 가운. 뽕. 아.
야, 왜 벽을 뚫고 난리야?
<laughs> 야, 벽 뚫으면 안 되는데.
조금만 쟤들이 공 넣으면 끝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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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와, 또, 쉘리.
또 죽어버렸어.
야, 우연은 뭐해?
아니!
야!
아, 이 자식들이!
야, 나 트로피 다섯 개 떨어진다고!
나 몇 개 떨어져? 나 여섯 개 떨어져! 한국 랭커야!
망한.
야, 야, 연우가 대박이다. 얘 나와, 나와. 나와, 연우야.
야, 이제 연우랑 안 해.
애들 트로피 다 떨어지겠다.
야, 다른 거 하자, 우리.
어, 야, 아니야.
야, 네가 하는 게 더 낫겠다.
야, 우리 브롤볼 하지 말자. 나 브롤볼 진짜 못해, 얘들아.
아.
야, 네가 오연우냐?
야, 바운티나 하자. 내가 팔도 쓸게.
그래.
아니, 안 보여.
어, 야, 바운티. 야, 바운티가 이길 있는데 갑자기 트로피를 더 모으래.
나 누구 거 찍어?
아, 아, 우리가, 우리가 써서 할 수 있는 거야.
바운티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
나 못 쓸까? 내가 바운이야.
야, 나, 나 뭐 써? 야, 뭐야, 바운티에서 콜트 너무 좋아.
에임은 내가.
난 bounty.
아야. 아야.
야, 그런 걸 왜 해? 야, 야, boun.
앉았어.
야, 파이퍼가 얼마나 좋은데, 바운티.
니네 뭐야 무슨 책이 이렇게 많아?
야, bounty는 파이프 좋아? 간다!
책벌레, 야, 너 책벌레 책.
야, 천사는 죽지 않는데. 들었니?
야, 나 따라오지 마, 안녕하시. 내가 한 명 죽인다.
아야, 나 바로 죽어버렸어.
아, 뭐해?
아이고, 안 죽었어. 못하네.
진짜 애들 진짜 못한다.
아야.
아, 진짜 화나네.
야, 틱이 왜 이리 좋아, 여기? 야, 도망가고 있는데 갑자기 맞아버렸어.
그러니까
야, 대박이다, 여기.
다 죽었어, 이제.
와, 아, 틱 머리는 뭐야?
죽었네.
야,
야, 나 또 죽었어. 야, 내 살아나면 계속 죽는데 죽었는데?
야, 틱 써야겠다. 나 다. 야, 틱!
아, 진짜.
얘 너무 좋은데, 얘네?
야, 이럴 때 홈키 누르면 우리가 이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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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게임 하지 마. 친선전 해야 돼.
안 해, 나 친선전 안 해.
야, 니네, 야, 우리 너무 못해. 야, 내가 랭커여서 너무 잘하는 애들을 만나.
나도야! 씨.
야, 내가 니보다 더 랭커야.
내가 쉘린 너보다 랭커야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!
야, 준재가 우리 반에서 셀리 제일 못할걸, 랭커.
아!
죽을 뻔했다.
소리 여기 다 들린다. 소리 지르는.
살려주세요. 아, 저걸 맞춰.
뭐야, 이놈아.
야, 우리 졌어.
아니, 졌어. 괜찮아. 어야!
야, 이거 대박이다. 틱 여기서 왜 이렇게 좋아?
야, 다음 판에 픽스.
내가 그 다음은, 오케이, 부록 아웃. 오야.
야, 내가 죽였다, 하나.
야, 자, 야, 틱 죽여! 틱놈 죽여!
어네.
야! 오케이, 죽였어. 야, 몰라, 이런 몰라. 네가 빨리.
그래!
내가, 내가,
가자!
야, 야, 이건.
내가 어떻게 해볼게.
이렇게 뭐.
아! 파이프 컷! 야, 피3 나왔다! 야, 조금만 더 남아!
아.
안 돼!
야, 준비 너.
여기 너무 그건데?
야, 저건 또 뭐야, 저거.
야, 바운티!
아유, 진짜.
야, 바운티도 이런 거 하지 마.
오빠짱!
바운티도 이런 거 하면 안 돼.
오빠짱. 뭐야, 내가 모르고 탈출했어.
아, 나.
야, 니도 왜 탈퇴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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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멜레온 빵구클로 빨리 들어와.
아,
아, 오케이, 야, 야.
야, 야, 지금.